저희 두 번 본 사이라 좀 약간 어색할 수밖에 없긴 한데 여러분들 또 저 진행을 좀 잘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너 낯을 많이 가려? 그럼 낯...
나, 나 많이 가려.
아 많이 가려?
아니, 요즘은 좀 안 가리는 편.
요새는 아 그때는 그럼 막 미친 척하고 막 그런 거야?
어, 요즘엔 좀 약간
<laughs> 아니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 그 나 나는 난 아니 미친 뭐 하는 게 아니라 난 깜짝 놀랐어.
친척이라니. 아, 뭐 하는 거야?
나 갑자기 초면에 막 머리를 치길래. 어.
어, 아니 근데 이게 제가 술, 내가 술 먹어서 그런 줄 알았는데 그때 촉감이 진짜 미안해, 참을 수 없었어.
음.
아, 근데 오빠한테 진짜 고마웠던 게 오빠 그거 좀 받아줘가지고 사실.
어. 아 아니야 아니야. 나는 솔직히 막 해주는 솔직히 그때 네가 없었잖아. 노잼이었어. 뀨알이랑 합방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제가 공지로 뀨알이 그 질문 몇 개를 좀 받았는데 레전드 질문은 아니고요 여러분들. 그냥 가볍게 그냥 또 뽑았어요 여러분들. 첫 번째 질문인데 어
어, 이거 방금 했는데 근데 우리 이걸 띄워놓고 질문을 했어야지. 재미가 없잖아. 한 번 한 이야기를 또 해야 되냐고 사장씨.
그러면은 편집자님이 알아서 이게 딱 잘라서 잘라서 제가 질문하고 대답하는 걸로 한 번만 더 죄송합니다.
어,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했잖아.
<laughs> 아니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저 그래가지고 어 그러고 나서 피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어제 그저께인가 뭐 스파이더맨 뭐 하는데
네, 되게 재밌는 게임인 줄 알았는데.
몇 명 봤어요?
몇 명 하나가 중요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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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명은 중요한 게 아니라 왜냐면은 아니 아니 그게 아니.
아니 질문이 이상하잖아.
그럼 약간 인기 게임 할 예정은 없어요? 배그라든가 스타라든가 롤이라든가.
아, 아니 근데 <laughs> 근데 이제 배그나 스타나 이제 내가 피파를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게임 능력치가 내가 너무 떨어져.
아, 예, 예, 말씀하세요. 네. 네네. 네 게임 최대 재능이 피파야 그러면?
어, 그 삼 년 갈아서 이 정도 하는 건데.
아, 피파를 삼 년 했는데 그 정도야? 여자 김민규. 아니 그 껴라 큰일 났어.
왜?
두 번째 질문은 띄우고 말했어야 되는데 이게 또 이게 <laughs> 아니 아니 진행 아 진행 순서 질문이 <laughs> 질문이
아, 질문이 뭔데? 아니, 아, 뭐 하는 거야, 박사장!
아니 자꾸 이거 이것도 잘라가지고 잘라가지고 이거 이거 앞에 넣으면 되니까.
아, 너 편집자님?
다른 해볼 생각 있어요?
오늘의 컨텐츠 편집자 고통주기.
죄송합니다. 편집자님 알아서 그 편집해주세요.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뀨알님의 이상형을 아프리카 비제이 중에 꼽는다면?
이걸?
왜냐면 뀨알이가 내가 보기에는 약간 성격이나 봐서 성격도 털털하고 남자가 좀 많은 스타일이야.
하하. 근데 내가 좀 존버단이 많긴 해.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냥 항상 이렇게 편하게 하는데
편하게 하는 것보다 내가 볼 때는 네가 남자들한테 막 서슴없이 털털하게 해서 그래. 진짜로. 그럼 남자들은 막 오해하거든. 나 같은 찐따들은 네가 막 털털하게 하면 어? 나 좋아하나? 어? 뭐지? 약간 나한테 관심 있나? 약간 이런 오해를 살 수 있어가지고 그래. 그래서 내가 준비했어. 이상형 월드컵 좀 한 번만 해보자. 삼십이 강으로 내가 준비해놨거든.
삼, 준비를 했어?
어.
난 요즘에 근데 좀 보는 기준이 약간 좀 뭐 하나 잘하는 게 멋있어.
음. 음.
약간 말을 엄청 잘해서 막 엄청 웃기다든지 그냥 그 하나 있지.
아. 남자가 어느 일을 몰두할 때 딱 잘생겨 보이잖아.
어어 약간 그런 거. 뭐 운동을 잘한다든지 아니면은
아, 그런 스타일. 아.
그런 스타일이구나.
<laughs> 오빠 폭로를 잘하는 건 어떻게 하는데?
<laughs> 어, 만약에 뭐 말해봐.
만약에 오빠랑 사귀다 헤어지면 이제 또 폭로 시작되는 거 아니야?
아, 나는 그렇게 막 그 막 그렇게 구질구질한 스타일은 아니야.
조심해야겠다.
여러분들 좀 짧게 삼십이 강으로만 할게요. 막 백이십팔 강 하면 너무 루즈하니까 여러분들 인정?
비밀번호 <laughs> 이게 무슨 방송이야 이.
<laughs> 잠시만요. 아니 그
자 그러면 저는요.
네. 둘 다 똑같아.
근데 내가
둘 다 부자가 아니라 네가 먹여 살려야 돼.
응.
네가 결혼해서 네가 이 사람 데리고 가정을 부양해, 부양을 해야 돼.
어어어. 아 근데 내가 롤 선생님은 잘 몰라.
아, 실물을 본 적이 없어?
어 실물을 본 적이 없어.
K형 맞잖아.
케이 오빠 잘생겼지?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건 인정.
오케이 인정. 아 잠깐만.
전수찬 대 정윤종. 네가 가정을 꾸리고 결혼을 해서 네가 먹여 살려야 돼.
반항기 있는 사람 좀 키우기가 좀 재미있지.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자 병구님 되게 인소처럼 생기셨다.
염보성 대 송병구. 인소가 뭐야?
인터넷 소설 주인공. 편하게 갈게.
어, 오케이, 오케이. 송병구.
편하게 갈게.
오케이.
<clears throat> 아 뭐냐.
박사장 대 타요. 아니 왜 여기서 왜 이렇게 나오지?
아 잠깐만. 근데 오빠 지금이 낫다.
왜 왜? 아, 난 지금이 나. 나는 나, 원래 남자는 나이를 들어가면서 더 성숙해지잖아. 남자는 와인이라 했어. <laughs>
아 사진 좀 딴 거 해, 딴 거 해주셔. 지금 이 얼굴이 낫다.
그러니까 이거라 표현하지 말아줘.
어.
난 사람이니까 <laughs> 약간 어, 이거라 표현하지 말고.
<laughs> 아 <laughs> 기대하는 거 뭐냐?
아, 기대 기대 안 해. 나.
아 기대하는 거 뭐냐?
나 너한테 진짜 사심 일도 없다니까.
나도 없어 인양반아.
어, 나도 없어.
네 이렇게 해야 편집자님 또 좋아하시.
아, 어, 어.
아하.
박투신 대 김인호. 와, 이거 거의.
이거 근데 이게 랜덤이에요? 와 이거 아니 김인호님하고 박투신 취향 차이지.
아, 근데 박투신 이때 잘생겼네. 레알 취향 차이야.
와 너무 박빙인데 이거? 인호님을 못 봤어.
음. 실제로?
어 근데 이제 투신 오빠는 성격도 나쁘지 않아.
그래서 선택은? 오케이. 그리고 나는 상윤 대 창현님. 상윤이가 게스트비를 진짜 많이 준대.
그리고 상우 오빠랑 합방을 안 해가지고. <laughs> 가야지.
어, 오케이 오케이. 남순 대 스맵.
약간 느낌 비슷하다 둘이. 너 해라. 어?
베크 대 김민교.
둘 다 성격 좋아. 뭔데?
키스할 수 있는 사람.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아니, 아, 네가 그냥 힘들 때 딱 연락 먼저 와줬으면 좋을 것 같은 사람?
그러면 좀 약간 연상이 낫지 않을까?
그러면 누구야? 아, 아, 김민교. 오케이, 인정. 뜨뜨뜨뜨 대 팡이요. 아, 근데 편집자님 이거 잘 골랐다.
아하. <laughs> 근데 이제 뜨뜨 오빠
네가 성격을 모르면 그냥 얼굴만 보면 돼. 내가 볼 땐 큐알아.
그러면은 얼굴만 볼게요.
응, 얼굴만 봐.
아 그러니까
민창기 대 꿀탱탱.
이거 진짜 솔직히 말하면 이제 뜨뜨 오빠랑 그 창기 오빠 빼야 돼.
연예인 느낌이야, 둘은.
어 그러니까 그래 그 그럼 그냥 할게.
그 위의 영역이니까. 어, 해.
아 탱탱 미안하다.
편하게.
어.
김동아 대 김봉준.
어? 아 잠깐만 동아 오빠 사진 너무 사귄다.
김동아 박투신 성격은 진짜 좋은데 얼굴이 안 좋을 뿐이야.
그치? 그리고 난 동아 오빠.
음. 그게 좀 이 둘이 아 근데 진짜 잘 골랐다. 옥규 대 깨박이 약간 그 단어가 그 약간 너듬이라 하죠. 너듬이.
아, 어 맞다. 어, 어 비슷해.
약간 너듬이. 더듬이가 아니라 너듬이라 해가지고 이제 약간 여자 입장에서 챙겨주고 싶고 약간 그런 느낌이죠. 예.
아, 인정. 챙겨주고 싶다. 약간 이런 느낌.
약간 찐따미에서 약간 더 챙겨주고 싶다.
아, 아, 아. <clears throat>
이상호 대 준바트.
근데 이제 상오빠도 성격 진짜 좋고 준바트님도
바트도 성격 좋아 근데.
와, 잘생겼어.
편하게 골라.
아, 편하게 걸을게.
어, 오케이 오케이.
편하게 걸을게.
맞박이 대 감스트.
어허, 오, 이거 이렇게 된다고?
오.
마빡이 성격 좋아.
어, 어, 맞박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진,
김동아 대 김인호.
아.
근데 옥구투신이는 왜 이렇게 대준운이 안 좋냐?
<laughs>
박투신도 김인호 만났지 않았냐? 맞지?
맞아?
인호 형님 만났잖아.
같이 산다면, 내가 먹여 살려야 된다면, 내가 키워야 된다면
응, 같이 산다면. 그치, 먹여 살려야 된다면. 그치.
취향 차이야 이건.
어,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대가리 총 맞았나?
<laughs>
아니. 이상호 대 송병구.
그러면 이제 갈 때 됐다. 이거 너무 사진이 사기야.
아, 사진 사기라.
어, 사진이 사기야.
음. 스맵 대 민창기. 자기 느낌대로.
기린일님 동영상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
이것도 취향 차이지.
이것도 취향 차이야.
진짜 취향 차이야.
아니야 아니야. 뭐라고? 이게 취향 차이라고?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 내가 그냥 맞장구 쳐주다가 이게 어떻게 취향 차이야.
창기 오빠 잘생기긴 했는데 이제 나랑 같이 산다고 하면은 근데 스맵 오빠가 더 재밌을 것 같아.
김성태 대 전수찬.
근데 난 지금 성태 오빠 또 재밌어. 수찬이도 좀 웃기긴 해. 나 성태 오빠 할게.
근데 이게 맞다. 나도 이렇게 딱 아니 사진이
아니 오빠 아까 그 사진이 더 나은 것 같아. 이게 사진이 계속 바뀌네.
그러니까 <laughs> 사진이 왜 바뀌는 거지 이게.
어, 어, 아 근데 좀 맞박이는 너무 알았어.
아, 부담 없이 골라.
이제 처음 본 사람이 이제 더 설레고 이제 두 번째 본 약간 그런 느낌, 느낌인 거지.
그치. 그런 스타일의 남자의 이상형은 처음 보는 여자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아, 아, 그런 어 아는구나. 그런 느낌.
알지 알지.
어?
옥규 대 K.
아, 나, 아 모르겠다. 그러니까 옥규님 뭔가 여리여리할 것 같고 K 오빠는 이거 해 저거 해 약간 이런 느낌 아니야? 내가 챙겨주고 싶어. 좀 그런 게 <laughs> 뭐냐? 그게 뭐냐?
골라 그러면 골라.
<laughs>
뜨뜨뜨뜨 대 김민규. 와 이거 뭐야 이거.
김민규 어떻게 올라왔어?
김민규와 <laughs> 아 근데 민규 좋아하는 여자들 은근히 많아.
<laughs> 응. 나는 민규 오빠. 그러니까 얼굴로 보면 뜨뜨 오빠가 잘생겼어.
이유는?
근데 이제 봤을 때 재밌을 것 같아 민규 오빠가. 아 근데 뜨뜨 오빠 고르면 너무 너무 잘생겼어. 좀 못생긴 사람 해야지.
김민규 소개팅 나갈 거야?
아니.
아니 사진이 편집자님 이거 실시간으로 주작하는 조작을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사진이 계속 바뀌어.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아 왜 이래요? 박사장 대 스맵.
아 어차피 우승은 스맵이라뇨. 좀 벌써 질려. 계속 뀨알아.
벌써 질려. 아 오빠가 막 이러면서 골라.
그 그렇게 하는 거 아니잖아.
김동아 대 송병구.
와, 동아 오빠는 좀 안 질리네.
음. 옥규 대 김민규.
이건 바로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바로 누구?
지금 민규 오빠 질렸어. <laughs>
아 보통 여자들은 약간 좀 김성태 대 김동아.
이거 진짜 취향 차이다.
네가 챙겨주고 싶고 약간 <laughs> 아씨 아, 아 이거는 편집자님 이거 사진이 <laughs> 씨.
진짜.
아, 난 근데 진짜 네 이상형이 궁금한 거야.
아니 내가 이상형 없었다 했잖아.
아, 없었다 했다가 네가 이거 고르면서 어.
어, 어. 어 고르면서 나도 얼굴 안 본다는데 사실 나도 얼굴 좀 볼지도? 사장아.
아, 자, 자, 쳐다보지 말고 네 필 가는 대로 고르면 돼. 아, 그러지 마. 아, 진짜로.
아니 근데 내가 오늘 와서 느꼈어.
아. 뭔데?
오빠도 좀 손이 많이 가는 스타일이네.
아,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나 진짜 손. 근데 내 손이 많이 가긴 해.
아 일부러 노린 거야?
아, 노린 건 아니고 나는 근데 나는 좀 약간 좀 많이 챙김을 받아야 돼 근데. 아, 근데 <laughs> 너무 어거지로 고르는 거. 아, <laughs> 잠깐만. 아, 아, 아.
사장님 이거 이상형 월드컵이라면서요.
편집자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이거
만약 우결을 한다면 어떤 데이트를 해보고 싶은지.
좀 챙겨주면서 어 약간 이렇게 막 옷도 사주고 맨날 이것만 입잖아.
뭐 뭐. 아, 네가 챙겨주면서. 음. 어, 내가 나도 맨날 입는 것만 입어. 틱톡도 하시는데 틱톡 수입이 어느 정도냐?
근데 좀 요즘엔 영상을 많이 안 올려가지고.
나 한번 들어가 봐도 돼? 나 니, 니 틱톡 한 번도 못 봤어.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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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보자, 한 번만.
아 뭐 하는 거야? 조리돌림 하려고. 아 나 요즘 틱톡 안 한다고. 아 진짜 틱톡 안 한다고 요즘에.
나, 나 진짜 한 번도 못 봤어. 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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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니야 하지 말라고요. <laughs> 진짜.
이게 아니, 아니, 아니 보여, 보여줘, 아니 보여줘야 되니까.
알겠다. 알겠다. 아예 아니야.
아니 시청자분들한테
아 왜 또.
투신이랑 한 거 한 번 보자.
아 그래. 투신 오빠는 춤을 잘 춰가지고.
오늘 준비한 거 다 여기까지고 밥 먹자. 내가 요리를 했거든. <laughs> 보여주세요. 없어요, 선생님.
사장 뭐 하는 거야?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앉아 있어, 앉아 있어.
아니, 아 하나씩 갖고 와?
<laughs> 아, 뭐 또 뭐가?
아니 소금하고 뭐 쌈장이나 이런 거.
아, 아, 송, 아.
사장 아니야 사장 앉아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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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나 사이다, 제로 사이다로.
교도소 출소님 레드발룬 다섯 개 감사합니다.
밑접시랑 그 찌개 불 좀 데워줘라. 아니 왜요? 준비는 제가 다 했는데. 아, 죄송합니다. 갔다 올게요. 야, 뀨알아, 날아간다. 야, 내려간다. 꽉 잡아라.
하트님 레드발룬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니, 야, 야, 뀨알아, 이거 와봐.
맛있다.
맛있지?
응.
맛있는데 나도? 처음 먹어봤는데.
오빠가 구워준.
그만해! 씨발 그만! 괜찮아, 나 가수 소리가.
아 컨셉이야 뭐야 씨발 이거.
레전드 찌개 도착 완료. 와. 어, 씨발. 아니 그게 아니라 아가리로 이렇게 주먹을 넣었거든. 진짜로. 아니 진짜. 아니 아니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오늘 뀨알이랑 함께한 시간 너무 좋았고요. 진짜 뀨알이 영원히 영, 영영토록 보고 싶네요.
야.
In the beginning, no energy, no matter, there is nothing, not even empty space.
구독, 좋아요 눌러줄 거야? 눌러줄 거구나. 알겠어.
Because space itself doesn't exist.
오빠도 뽀뽀해줄게. 음.